바로 이 목도리인데요. 띠어리에서 나오는 목도리예요. 이거는 에르메스 이번 신상 목도리인데 바로 요런 무늬가 있는 목도리입니다. 그래서 이거 굉장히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뭘 소개해 볼 거냐면 겨울 패션 액세서리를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해요. 일단 겨울 패션 액세서리 하면 목도리가 저는 가장 먼저 떠오르는데요. 목이 따뜻해야 온몸이 따뜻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작년에 목도리를 사려고 엄청나게 찾아보고 실패도 많이 했어요. 그 중에서 울 100%는 저한테는 좀 많이 까끌거려서 캐시미어 위주로 찾아봤고, 그 중에서 정말 마음에 드는 목도리를 하나 찾았습니다. 바로 요 목도리인데요. 띠어리에서 나오는 목도리예요. 색상은 정말 다양하게 나와 있고 베이지 톤도 되게 예뻤어요. 근데 저는 쿨 톤이기 때문에 베이지 컬러가 아닌 아이보리 컬러로 구입을 했고요. 사실 이거는 너무 만족스러워서 회색도 하나 더 구입을 하고 싶은 제품 중에 하나예요. 근데 이게 가격대가 캐시미어 100%다 보니까 조금 있는 편이에요. 제가 그때 할인을 해서 한 35만원 정도에 샀던 것 같은데 아마 원가가 35만원에서 40만원 사이에 있을 건데 그만큼 조금 비싸지만 그 비싼 값을 하는 제품입니다. 이게 엄청 부드러운데 살짝 모질이 긴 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밝은 색 같은 경우에는 어두운 색 코트를 입으면 털이 묻어남이 있을 수 있다는 점만 유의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착용감이나 길이감 모두 저는 만족하는 제품이에요. 한번 해볼게요. 목도리를 하면 약간 이런 느낌으로 연출이 됩니다. 좀 풍성하고 길이도 딱 적당해서 작년에 구입해서 엄청 잘 착용했고 올해도 잘 착용을 하고 있고 요거는 올해도 판매를 하고 있는 제품입니다. 컬러군이 더 다양해진 것 같더라고요. 그 다음 두 번째 제품은요, 명품이거든요. 이거는 에르메스 이번 신상 목도리인데 바로 요런 무늬가 있는 목도리입니다. 양면이고요. 네이비색이랑 그다음에 반대편에는 좀 짙은 브라운 컬러가 있는 제품이에요. 그래서 좀 어두운 색으로 대비감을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목도리 컬러는 괜찮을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이것도 캐시미어 100%긴 한데요. 저는 아까 띠어리 목도리가 더 부드러웠고요. 이거는 대신 모가 짧지만 다른 옷에 묻어남은 없어요. 그리고 또 한 가지 아쉬웠던 점은 이거는 길이가 저한테는 조금 애매했어요. 길이가 아까처럼 연출을 하면은 절대 짧아서 안 되고요. 그냥 요렇게 하고 그 다음에 코트를 입던가 아니면 요렇게 이렇게 딱 좀 깔끔하게 할 수 있는 목도리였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전혀 까끌거림이나 그런 건 없고요. 부드럽게 할 수 있는데 단지 제가 예쁘게 하는 법은 잘 모르겠고 오히려 이거는 이 무늬가 안 보이다 보니까 어깨에 숄처럼 그냥 이렇게 코트 위에 숄처럼 덮는 게 좀 더 고급스럽고 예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사실 아까 띠어리 제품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35만 원 정도라고 했는데 이거는 가격이 80만 원이거든요. 그래서 이것보다는 데일리로 착용하기 위해서는 아까 띠어리 제품을 추천드리고요. 내가 좀 우아하게 숄처럼 이렇게 착용을 하거나 혹은 좀 가든하게 목에 착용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좀 명품도 추천드려 볼게요. 그 다음에 제가 이렇게 어깨에 목도리를 두르니까 바로 소개를 하면 될 것 같은데 제가 지금 빠진 게 있어요. 바로 뭐냐 하면 어깨에 숄처럼 두르는 그 삼각형 모양의 목도리에 빠져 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엄청나게 서칭을 해봤어요. 그리고 그 서칭 결과만 빠르게 여러분들에게 한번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가격대가 좀 있지만 퀄리티가 괜찮은 제품은요, 로우틸 제품을 좀 추천드리고요. 울 100%이고 그 다음에 컬러는 블랙, 브라운, 차콜 이렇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적당한 가격대지만 얇고 부드러운 재질을 찾으시는 분들에게는 세이지먼트 제품을 추천드리고요. 요거는 밝은 그레이 색상이랑 브라운 색상이 있는데 라쿤 털이 들어가 있다 보니까 털날림이 있어서 코트 밖에 하시는 것보다는 코트 안에 이너 위에다가 하는 게 조금 더 털 묻음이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사이즈가 엄청 큰 제품을 찾는다 하시는 분들은 티엔느 제품을 추천드려요. 색상은 굉장히 다양한데 레드 컬러는 포인트 컬러다 보니까 계속 품절이더라고요. 이 사이즈는 크고 엄청 얇은 재질인 것 같았어요. 그래서 그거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내가 반대로 사이즈 엄청 작은 거를 사서 이렇게 두건처럼 귀를 덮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는 핀카 제품 추천드려요. 다양한 무늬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게 포인트 되는 제품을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마지막으로 난 그냥 전반적으로 가격이든 퀄리티든 무난무난한 걸 구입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것도 울 100%긴 한데요. 조금 제가 봤을 때는 재질이 뻣뻣해 보였어요. 그래도 나는 상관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러브미몬스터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여기에는 컬러가 베이지, 브라운, 차콜, 블랙이 있고요. 개인적으로 로고가 너무 크게 달려 있어서 그거는 제거를 하고 착용하는 게 좀 더 예뻐 보였어요.
그 다음에 제가 또 빠진 제품이 있는데 바로 레그 워머입니다. 조금 통이 있는 바지에 레그 워머를 위에 하고 그 위에 미들 부츠를 신는 그 코디가 저는 너무 예쁘더라고요. 개인적으로 어그 부츠나 혹은 어그 슬리퍼 종류 가지고 계신 분들이 그렇게 활용하면은 엄청 예쁘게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는 어그 슈즈는 없지만 그거 말고 플랫 슈즈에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운동화랑도 충분히 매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레그 워머도 추천드려요. 개인적으로 바지 위에 할 레그 워머는 통이 조금 널널한 레그 워머가 좋기 때문에 저는 로브로브 제품을 추천드립니다. 컬러는 정말 예쁜 베이지, 차콜, 그 다음에 블랙 이렇게 세 가지가 있는데요. 저는 아마 차콜을 한번 구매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 다음에 또 하나 빠진 게 있습니다. 제가 파우치를 요즘 또 보고 있는데 겨울에는 그 재질감도 되게 중요하잖아요. 그 중에서 아이오에서 나오는 시즌인 것 같았어요. fur leopard 파우치가 정말 포인트가 되고 예쁘더라고요. 사이즈는 미디움 사이즈가 있고 라지 사이즈가 있는데 저는 파우치에 이것저것 많이 들고 다니는 편이어서 저는 산다면 라지 사이즈를 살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진짜 마지막으로 제가 최근에 산 가방이 하나 있어요. 이거는 솔직히 사계절 다 들면 좋을 것 같긴 한데 바로 블랙 컬러를 샀고 요런 가방입니다. 이렇게 키링도 하나 달아주었고요. 저는 원래 되게 각진 가방을 좋아했는데 제가 사실 아우터도 엄청 반듯한 아우터, 각진 아우터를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조금 가방만은 좀 흐물거리는 걸 착용을 하면은 조금 더 캐주얼하게 잘 쓸 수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어서 요거를 구입을 했고요. 요거는 이제 입구가 자석으로 되어 있어서 물건을 넣고 빼는 게 너무 쉬워요. 이게 스웨이드 재질도 있고 그 다음에 브라운 컬러, 이렇게 블랙 컬러 세 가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저는 아우터가 거의 다 쿨 톤 컬러가 많기 때문에 요 블랙을 구입을 했습니다. 이렇게 반대편에 제가 이렇게 딱 눌러서 모양을 잡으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 굉장히 추천하는 제품이에요. 그 다음에 제가 오늘 소개해드린 것 중에 몇 개를 구입할 건데 다 성공적이라면 쇼츠도 한번 만들어서 올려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전 다음에 또 다른 영상 들고 오도록 할게요. 안녕!